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진정한 지혜의 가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 진정한 행복과 기쁨이 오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이러한 진리를 깨닫는 기나긴 여행과도 같은 것입니다. 잠언 1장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지식과 지혜의 출발과 끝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문화, 과학 등은 지식의 결정체입니다. 철학, 예술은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이러한 지식과 지혜의 출발과 끝은 하나님입니다. 현대어 성경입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하는 법. 그래야 비로소 슬기롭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 사람은 모름지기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슬기롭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생과 온 세상의 모든 불행의 시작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 오는 것이고 그 결과로 모든 인생들이 고통과 아픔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사랑과 행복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인생은 불행의 시작이고 그 끝은 파멸로 가는 것입니다. 인간의 악의 결정체는 전쟁입니다. 전쟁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인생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 끝은 너무나 비참한 결과가 남습니다. 지혜의 결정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때 진정한 지혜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